안 불러주길 참 잘했는데. 제가
재숙이 남동생.
참 조금 있다가 병원이 가만히 있다고. 저는 좀 제가 참을 수 없을 임계점에 도달하면은 저기 뒤에서라도 뛰쳐나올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날을 참 기다렸는데 <laughs> 좀 더 일찍 데뷔전을 치르게 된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저 중심부에서 제가 지금 해야 될 것도 또 했던 거를 또 하는 것 같아서 신선도도 떨어지고, 하여튼 <clears throat> 저는 제가 목사님을 처음 뵀던 게 중3 때였으니까요. 지금 아마 38년 전이죠. 근데 그 이후로 저 결혼식 할 때 이외에는 목사님 앞에서라든지 교회에서 얘기했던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날 6월 <clears throat> 선거일이 6월 3일입니까? 4일 날 그 구미에 우리 순에서 다 같이 가게 됐었는데, 그 구미에서 노성준 형님과 그 연숙 누님하고 그 말씀을 듣고 구미의 그 교회하고 같이 RT를 하게 됐는데요. 거기서 성준이 형님이 하루는 밤이 즐거워야 하고, 1년은 겨울이 즐거워야 하고, 인생은 노년이 즐거워야 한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또 제가 노년이 즐거워지려면은 젊었을 때 뭔가를 이뤄놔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또 돌아오면서 여러 생각을 하고 다른 얘기도 하다 보니까 저는 이때까지 제 인생이 참 실패자라고 생각했었거든요. 지금 이 나이가 될 때까지. 하긴 직장은 약 한 2년 정도 다닌 거 있고요. 집사람이 벌어주는 돈으로 먹고 살았으니까 항상 실패자죠.
그래도 참 젊었을 때는 <laughs> 뭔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랬는데 그게 결국은 아무것도 아니더라고요. 참 나중에 실패하고 나니까 사람들 다 피하고 싶었고요. 우리 집에 누군가 찾아오는 게 싫었고요. 우리 누나들이나 뭐 자형들은 잘 알지만 그 사람들이 찾아오는 것만큼은 뭐 저에게는 어쩔 수 없었고요. 그러면서도 교회 가자고 했을 때만큼은 정말 교회도 오기 싫었습니다. 중간에 다시 교회도 나오지 않게 된 것도 제 부끄러움 때문이었고요. 저는 왜 이렇게 이거 하나만 하면 <laughs> 인생 문제 다 풀릴 것 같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걸 못하니까 뭐 교회도 부끄러워서 못 나오게 됐고요. 결국에는 제 모든 게 다 거기에 얽매여지는 삶이 됐고요. 그러다 보니까 다 실패하는 그런 삶이 됐었습니다. 근데 그날 이후로 또 집으로 돌아오면서 제가 가만히 생각했습니다. 그러면은 내 인생에서 뭐 내가 왜 실패하는가? 그 실패 기준이 어디에 있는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 실패 기준을 생각하고 나니까 세상에서 기준에서 보면은 전 정말 실패했습니다. 잘한 거 하나도 없죠. <laughs> 조금 대학교 조금 좋은 데 가서 뭐 하다가 지금은 아무것도 할 줄 아는 것도 없고 뭐 벌어놓은 돈이 있어요. 아무것도 없으니까. 근데 제가 과정을 거쳐서 교회 안에서 들어보니까 교회의 기준에서 교회 안에서 말씀 안에서 보니까 저는 결코 실패한 사람이 아니더라고요. 성공한 사람이었습니다. 그걸 알게 되니까 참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것도 성공한 사람 아닙니까? 그죠? 그날 그렇게 얘기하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교회의 말씀을 듣고 교회에 속하게 되면은 실버보험에 드는 거라고 예전에 누가 그러더라고요. 실버보험에 들고 나면은 노년의 생활이 정말 즐거울 것이라고. 문제는 또 그렇게 얘기하고 나서 집에 갔는데요. 오후 참 저는 좀 A형이고 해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좀 소심하고 또 물론 제가 <laughs> 제 하고자 하는 일이 안 됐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것도 많습니다만 왜 그런 얘기를 했었던가 또 집에 가서 정말 잠을 못 자고 <laughs> 좀 더 얘기도 잘할 수 있었는데 제 안에 누룩 때문에 그런 생각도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한 서너 시까지 3시 정도까지 뭐 잠도 못 자고 헤매고 했었는데, 근데 그 다음날 웬 지체가 저한테 이런 문자를 보내주더라고요. 교회가 나의 어떠함보다도 나의 인생을 통해 나타난 승리하신 하나님을 교회가 보고 그것에 기뻐한 것이지 나 때문에, 나의 어떠함 때문에 기뻐한 것이 아니라고. 정말 그 말 듣고 모든 게 제 마음이 정말 평안해졌습니다. 누가 오늘 또 왔는데 중심부에서 간증 잘 들었다 인사했을 때 저 예전 같았으면은 그거 정말 내가 좀 더 잘할 수 있었는데 아무것도 아닌데 뭘 그런 걸 가지고 인사를 제가 또 부담스럽고 이렇게 됐을 건데 오늘은 당당할 수 있었습니다. 왜? 찬양받으실 분이고 기뻐하심을 받는 분은 제가 아닙니다. 단지 저는 매개체일 뿐인 거죠. 정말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통해서 자신을 드러내시려고 하십니다. 저를 통해서 나타난 하나님을 보고 다 그 형제 자매들이 기뻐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기 있지만은 제가 이렇게 한 거의 작년부터 한 작년에 한 3월달 봄집회 마치고부터 상도의 모임에 가게 됐었습니다. 근데 그 상도의 모임에서 또 많은 걸 알게 되고 또 저한테 말씀을 많이 들려준 상도님께 참 감사드리고요. 같이 모임을 했던 자매들도 <laughs> 저는 낮 시간에 뭐 제가 돌아다니는 그랬다 보니까 만나는 사람들이 또 자매들이고 누가 그러더라고요. 자매들하고 친해서 좋겠다고 그러더라고요. 뭐 제가 실업자니까 그렇습니다. 원하시면 실업자 되십시오. 여기 나오니까 정말 뭐 불러서 좀 준비라도 하고 나왔어야 되는데 오늘 정말 하지 않기도 어젯밤에 저녁 먹으면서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나오라 하니까 또 나오다 보니까 또 어저께 했던 얘기가 지금도 생각나지도 않고요. 하여튼 저는 이렇게 이 자리에 설 수 있게 됐다는 것은, 그리고 제가 지금 이때까지 되도록 저에게서 나오는 하나님을 보시기를 원하시고 기다리고 기다려주셨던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